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수학 5단원 여러가지 그래프, 수학책 94쪽에서 95쪽, 수학 익힘책 62쪽에서 63쪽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수학책 94쪽 펼쳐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과서 상단에 오늘 학습할 주제 나와 있습니다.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하는 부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을 오늘 공부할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공부할 문제입니다. 자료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고 설명하여 봅시다. 자, 우리가 교과서에서 주어지는 자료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기도 하고, 그리고 그림 그래프를 보고 그 내용을 해석해보고 직접 설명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슬기는 통계활용 포스터를 만들기 위해 우리나라 권역별 초등학생 수를 조사하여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여기 권역별 초등학생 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림을 잘 보시면 이렇게 큰 사람 모양 표시가 있고 작은 사람 표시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면 큰 사람은 10만 명, 작은 사람은 1만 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은 각각 몇 명을 나타냈나요? 자, 우리 큰 사람, 작은 사람 여기 나와 있었죠. 자, 큰 사람은 10만 명. 자, 큰 사람은 10만 명. 그리고 작은 사람은 1만 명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과 가장 작은 권역은 각각 어디인가요? 자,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을 찾아보려면 결국 작은 사람이 10개 모였을 때 큰 것을 표시하기 때문에 큰 게 많은 지역을 찾으면 되겠죠. 자, 큰 게 많은 지역은 어느 지역인가요? 자, 서울, 경기가 큰 게 확실히 많은 게 보이죠. 자, 그래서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 자, 초등학생이 가장 많은 권역은 자, 서울, 인천, 경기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서울, 인천, 경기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등학생이 가장 적은 권역은 어디일까요? 초등학생이 가장 적은 권역은 자, 작은 표시가, 이거 작은 표시가 제일 작은 것, 큰 것이 없고 제일 작은 것이 있는 곳이 제주가 되겠네요. 제주가 4개, 강원도가 8개니까 자, 가장 적은 부분은 제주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강원권역의 초등학생 수는 제주권역의 초등학생 수의 몇 배인가요? 자, 강원권역의 초등학생 수 얼마일까요? 봅시다. 자, 작은 게 8개 있죠. 자, 강원은 그러면 강원은 8만이 되겠네요. 자, 강원은 8만이고 제주는 얼마인가요? 제주는 4개가 있으니까 작은 인구가 4만이겠네요. 자, 그러면 8만은 4만의 몇 배인가요? 네, 8만은 4만의 2배이지요. 자, 그래서 정답은 2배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자, 그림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우리 제일 많은 권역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많은 권역도 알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많은 권역은 어디일까요? 대구, 부산, 울산, 경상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작은 권역은 어디일까요? 자, 제일 작은 권역은 제주였습니다. 두 번째로 작은 권역은 강원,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어느 권역이 더 사람이 많고 적은지 우리 순서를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자세히 보면 권역별로 우리가 사람 수가 차이가 많이 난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떤 점이 좋은지 말해보세요. 자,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그림의 크기로 이렇게 사람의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었죠. 이런 그림의 크기로 많고 적음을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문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권역별 초등학생 수를 조사한 표입니다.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초등학생 수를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여기 보면 우리 지금 이렇게 1의 단위까지 나와 있죠. 자, 이 수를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10의 단위에서 반올림해서 나타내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표현합니다. 나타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위에 정한 방법으로 표를 완성해 보세요. 자, 우리 먼저 서울, 인천, 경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0의 자리까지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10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되겠죠. 자, 10의 자리가 1이기 때문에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림하면 2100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강원 보겠습니다. 자, 351. 자, 351 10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5니까 올라가겠죠. 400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대전, 세종, 충청 보겠습니다. 자, 862. 6에서 반올림하면 900이 되겠네요. 자, 대구, 부산, 울산, 경상 1623. 자, 20에서 반올림하면 5보다 작기 때문에 버리면 1600이 되겠습니다.
자, 광주, 전라 역시 10의 자리 반올림하면 날리면 되겠죠. 그래서 1000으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주는 113 역시 10의 자리는 1이기 때문에 날리고 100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준비물 5쪽에 우리 이 붙임 딱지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울, 인천, 경기. 자, 서울, 인천, 경기는 2100이었죠. 자, 그래서 1000개짜리 큰 거 학교 2개, 작은 거 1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붙임 딱지를 떼서 이렇게 서울, 인천, 경기는 큰 거 2개, 큰 거 2개와 작은 거 1개, 작은 거 하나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강원도 보겠습니다. 자, 강원도는 400이었죠. 자, 400이었기 때문에 작은 거 4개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강원도 작은 거 하나, 작은 거 2개, 작은 거 3개, 작은 거 4개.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대전, 세종, 충청 붙여보겠습니다. 자, 대전, 세종, 충청은 모두 900개였습니다. 자, 900이었기 때문에 100개짜리를 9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스티커끼리는 붙고 투명한 부분은 붙지 않도록 붙여야 될 것 같네요. 모두 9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자, 되었습니다. 자, 다음 부산, 대구, 부산, 울산, 경상 보겠습니다. 자, 1600개이기 때문에 큰 거 1개, 그리고 작은 거 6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거 먼저 하나 붙여주시고, 그 다음 작은 거 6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광주, 전라 보겠습니다. 자, 광주, 전라는 1000이니까 큰 거 하나 붙이면 되겠네요. 자, 광주, 전라에는 이렇게 큰 스티커 하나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제주 붙여보겠습니다. 자, 제주는 100이니까 작은 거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주에는 이렇게 작은 걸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그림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자, 초등학교가 가장 많은 권역은 어디인가요? 자, 서울, 인천, 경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초등학교가 가장 많은 권역은 서울, 인천, 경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초등학교가 가장 적은 권역을 얘기해 볼까요? 초등학교가 가장 작은 권역은 어디일까요? 초등학교가 가장 적은 권역은 제주입니다. 자, 이런 사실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이 외에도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는 사실들은 더 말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수학책 94쪽과 95쪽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수학 익힘책 62쪽과 63쪽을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